소장님, 예. 참 이거 힘드네요. 네. 뭐 어제 유럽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우리 아시아 시장 전반적으로 다 약세인데 지금 시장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 어쨌거나 뭐 어제 유럽 같은 경우는 그 러시아에서 이제 가스 공급이 이제 중단됐죠.
네.
노르트 스트림 뭐 애초에 정비하기로 돼 있었던 일정이긴 합니다만 이 정비 끝나고 나서도 그 밸브를 열어줄지가 이제 불투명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세상 참 어렵게들 살아갑니다. 풀려면 풀 수 있는 문제를 굳이 안 푸는 저런 우크라이나 전쟁인데요. 뭐 미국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제 결국 CPI 이후에 이제 반응이 중요하긴 하겠습니다만 한 가지 분명한 거는 미국도 지금 계속해서 반등에 대해서 그렇게 자신은 없다는 것이고요. 오늘은 그냥 달러 얘기를 갖다 조금 더 해볼까 싶습니다. 네.
네. 예, 자, 그러면 이제 저도 뭐 달러가 가장 중요하다고 늘상 말씀드린데요. 오늘 또다시 우리 원화 가치가 또 폭락했어요.
네.
자, 달러 어떻게 봐야 됩니까? 언제쯤 하향 안정화 될 수 있을까요?
예. 그동안에 이제 계속해서 이 정도면 한번 좀 조정을 거칠 만한 단계가 된 거 아닌가. 증시에서도 마찬가지. 증시의 하락세가 조금 이제 안정되고 좀 반등이라도 달러도 강세가 조금 이런 식의 어떤 기대는 있었습니다만 멈추지를 않습니다. 일단 멈추지를 않는 그 어떤 그 흐름이, 달러 강세의 흐름이 좀 예사롭지 않다는 느낌은 들고요. 또 이것이 마지막 어떤 또 그야말로 우리로 하여금 투자자로 하여금 공포를 자아내게 하는 것인가 뭐 그런 생각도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만 조금은 지금 벌어지고 있는 달러 강세를 막연하게 어떤 뭐 플레이 차원에서 누구를 갖다 속여먹고 하는 그런 차원보다는 좀 구조적인 문제가 아닐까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지금 무슨 말씀인가 하면 지금 여기 달러에서 조금은 이렇게 이런 식의 끝 무렵에 이런 식의 어떤 수렴형이 나온다면은 이거는 조금 다 왔다 싶은데 자꾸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네.
이 자체를 갖다가 지금 현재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데 다음 보시면은요. 유로 달러가 어제 방송에서만 하더라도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날 이렇게 아래쪽 왼쪽 먼저 보시면은 오랜 하락 끝에 이렇게 아래꼬리 달리면서 망치 형태가 나와서 설마 1대1, 1유로당 1달러라고 하는 parity까지 깨겠느냐 하는 기대가 있었는데 그냥 무산된 게 어제란 말이죠.
네.
이렇게 또 그냥 훅 음봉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 돼서 참 만만치 않구나. 그야말로 뭐든지 예단하거나 확신을 가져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굉장히 크리티컬합니다. 1유로당 1달러. 물론 99년 출범 이후에 한때 0.82달러, 82센트까지 가는 달러보다 유로가 싼 적도 있었습니다만 대부분 우리가 기억하는 기간은 유로는 달러보다 더 비싼 통화였습니다.
이때 유로존 재정위기가 2021년 터졌을 때 이때 이 정도 유로화가 약세를 보였을 때 그 당시 마리오 드라기 ECB 총재가 뭐라도 하겠다는 그 유명한 whatever it takes라는 그 문장을 들고 나와서 유로를 좀 살려냈고 이때 whatever it takes라고 했던 이유가 to preserve the euro라고 했습니다.
네.
유로를 갖다가 계속 사수하기 위하여. 그 당시에 남유럽 재정국가들의 재정난이 막 이렇게 이른바 재정위기가 터졌을 때 너희들 그 19개 나라가 펀더멘탈이 다 다르고 경제 사정이 다르고 이 기럭지가 다 다른데 똑같은 돈을 쓸 수 있니 하면서 유로화는 실패할 거야 하는 어떤 시장 전망이 컸다는 것이죠. 이걸 갖다가 결국은 그렇게 그렇게 살려내고 또 그 다음에 이후 2014년 8월에 뭐 미국은 긴축, 우리는 여전히 완화, 이 통화정책 divergence라는 컨셉을 갖다 제공하면서 유로 급락, 달러 강세, 그리고 이때 기억하시던 원자재 가격 폭락, 이걸 야기했던 그 흐름이었는데 지금 이때보다 훨씬 더 낮은 이 레벨에서 그러면은 7월 달에 뭐 한 22가 금리를 갖다가 올리기 시작하고 9월 달에 뭐 한 50bp 올리고 한다고 해서 이걸 돌려 세울 수 있겠는가? 물론 시장에는 달러 강세 베팅도 많습니다. 유로 매도, 투기적 유로 매도도 많다고 할 수 있죠.
예.
그런 상황인데 갈 때까지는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갈 때까지는 가봐야 되겠고 엔도 지금 묘하죠. 지금 어쨌거나 일요일 날 참의원 선거 이후에 아베 전 총리의 사망이 결국 집권 자민당 쪽에 훨씬 더 힘을 실어줘서 이렇게 이렇게 어쨌거나 연립정부를 이루고는 있지 않으나 그나마 개헌의 우호적인 세력까지 합하다면은 지금 일본은 조만간 개헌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렇죠.
개헌의 핵심은 일본 자위대의 위상, 즉 재무장의 문제입니다. 요거는 아주 세계사적인 큰 변환인데요. 앞으로 두고두고 우리가 자주 논의해야 될 상황입니다. 문제는 이건데요. 이건데 사실 아베 전 총리의 사망은 제1감은 그랬습니다. 그러면 아베노믹스가 끝나는 것이냐? 아베노믹스가 끝난다는 얘기는 엔화 약세가 끝난다고 봐야 되는 것이냐? 엔화 약세가 끝난다는 것은 엔캐리 트레이드가 이제 끝난다고 봐야 되는 것이냐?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됐었는데 지금 한 2, 3일밖에 안 됐습니다만 오히려 시장의 흐름은 훨씬 더 정치적인 위상이 강화된, 그죠? 아베 전 총리가 실질적인 권력자, 그냥 얼굴마담 정도로 인식되어던 기시다 후미오 총리가 이제 훨씬 입지가 강해지고, 그리고 집권 자민당이 다시 한번 이번 참의원 선거를 통해서 확고하게 여당으로서의 집권 세력으로서의 지분을 확보했다면은 아직까지도 내년 봄에 퇴임은 합니다만 BOJ 중심의 이 완화 정책은 계속 유효한 거 아닌가라는 쪽으로 오히려 시선이, 컨센서스가 몰리는 것 같습니다. 엔화 약세가 더 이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다음 보시면은 요 다 왔나 다 왔나 싶었던 게 어제 팍 튀었습니다. 137엔도 올랐었거든요.
예.
그다음에 이것도 한번 보시죠. 위에는 미국채 10년물입니다. 아래쪽은 JGB, 일본 국채 10년물인데 아시다시피 지금 YCC, Yield Curve Control을 계속하고 있는 것이 이 10년물 국채 수익률을 갖다가 제로를 중심으로 해서 위로는 플러스 0.25, 아래는 마이너스 0.25 안에 묶어두겠다는 것이 Yield Curve Control입니다. 이 무제한적으로 해서 즉 0.25% 이상으로 수익률이 올라갈 만큼 일본 국채가 싸지면은 일본은행은 무제한으로 사들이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엔화가 막 방출된다는 얘기인데 지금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지금 시장이 BOJ와 전투 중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일본도 결국 어쩔 수 없이 금리 인상에 나가고 이 완화 정책을 포기할 수밖에 없다. 전 세계가 그렇게 하는데 일본 너희만 그럴 수 있는 한 차원에서 일본 국채에 대한 매도 공격이 세단 얘기죠. 이걸 갖다 지금 일본은행이 다 받아내고 있습니다. 엔 찍어가면서. 그 흐름이라고 보신다면은 엔이 약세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따라 따라 올라갑니다. 결국 전일 대비 10원 이상이면 증시도 충격을 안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죠. 엔원이 이런 상황입니다. 불과 얼마 전에 3월 말만 하더라도 100엔당 1,070원 하던 게 지금 930원 갔다가 950원이라는 얘기인데 지금 이 흐름이 바닥을 다지는 흐름보다는 이러다가 엔원이 한 번 더 미끄러질 느낌입니다. 뭐 그런 상황이다가 달러 위안도 지금 이러다가 위안 약세 쪽으로 가닥을 잡고 있죠. 그리고 이 표를 하나 보시죠. 지난 1년 동안에 주요 통화들의 달러 대비 절상률과 절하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로가 15.46% 절하됐습니다. 유로 가치가 떨어진 거고 엔도 19.5%, 원화도 12.6%. 지금 보시다시피 파운드, 스위스프랑, 호주 달러, 캐나다 달러, 위안화, 인도네시아 루피아, 말레이시아 링기트, 싱가포르 달러 모든 통화에 대해서 달러는 강세입니다. 그중에서 우리가 원화가 좀 약세폭이 큰 축에 들죠. 그리고 눈길을 끄는 것은 이 와중에 전쟁을 일으킨 러시아 루블은 오히려 달러 대비 15.7%나 절상하고 있다는 이 아이러니컬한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이 대목에서 지금은 원화 약세가 아닙니다. 원화 약세라면은 뭐 정부가 어떻게 해봐라 이렇게 할 수 있겠는데 지금 달러 강세라는 얘기죠. 그리고 한미통화스왑, 옐런 장관이 왔을 때 한미통화스왑이라도 건져내라. 너무 기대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미국이 한국에만 통화스왑을 갖다가 제공할 그런 형편이 아닙니다. 그런 상황이고 원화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뭐 요약하자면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원화가 환율이 막 이렇게 치솟고 있는 것은 무슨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해보자, 뭘 어떻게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기에는 지금 전반적인 구조적인 문제가 달러 강세, 원화 약세, 우리의 무역수지, 경상수지 흐름조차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외국인이 계속 팔고 있는데 이런 상황 하에서는 결국 환율은 환율대로 오르면서 주가에 압력을 주고 주가가 더 밀리면 또 외환시장에서는 달러 롱 세력들이 더 기승을 부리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항상 느끼는 것입니다만 주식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경제를 잘 보면 성공하는데 환율을 잘 보기 위해서는 우리나라뿐 아니고 전 세계 모든 국가를 다 봐야 된다는 점에서 환율 시장이 주식시장보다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어렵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주신 이 소장님 여기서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